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올린 검정 슬랙스 물빠짐 영상 확인하셨나요? 그 차이의 힌트는 바로 이것에 이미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슬랙스 사실 때 디자인만 보세요. 진짜 고수는 바지 안쪽, 바로 케어라벨부터 확인하는데요. 이거 하나만 볼 줄 알아도 이 원단 물빠짐이 심한가? 이거 관리가 편한가? 같은 퀄리티의 단서들을 알 수 있습니다. 원단 만지는 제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물 같은 천연섬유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섞였다. 그러면 드라이클리닝이나 손세탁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통의 슬랙스는 반 이상이 폴리에스터나 레이온 같은 합성섬유일 거예요. 여기서부터 케어라벨 보는 진짜 안목이 나옵니다. 두 번째, 케어라벨에 기계 세탁과 드라이클리닝이 모두 표시되어 있나요? 물 세탁과 드라이클리닝이 모두 가능하다는 건 웬만한 세탁 환경을 견딜 만큼 원단 테스트에서 완벽하게 통과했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퀄리티가 굉장히 안정적인 증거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케어라벨에 단독 세탁이라는 문구가 있으면 물빠짐, 이염 리스크가 있다는 신호예요. 이 말이 나쁜 옷이라는 뜻은 아니고 내가 밝은색 옷이랑 같이 빨면 사고 난다, 이런 뜻입니다. 정리하면 슬랙스 고를 때 핏 다음으로 보셔야 할 건 케어라벨입니다. 혼용률로 천연섬유인지 합성섬유인지를 먼저 파악해보세요. 두 번째는 세탁기호를 보면서 관리 방향을 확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라벨의 가능과 금지 표시를 보시면서 이염 리스크를 확인하세요. 자, 여러분도 지금 입고 계신 슬랙스를 뒤집어서 케어라벨을 한번 보시겠어요? 해석이 어려운 기호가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같이 봐드릴게요.